사건의 이면을 들여다보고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추적 20분, 오늘도 한겨레신문 김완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박지훈 변호사님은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연결돼 있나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지금 자가격리 중이세요?
아, 예, 지금 자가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성인가요?
예, 밀접 접촉자로 분류가 돼가지고, 예.
아, 검사 받으셨고 음성은 나왔는데,
예, 맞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네요.
예, <laughs> 다행입니다. 예.
그럼 2주 동안 못 뵙는 거네요, 그죠?
예, 뭐, 전화로 가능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밖에도 못 나가시고 답답하시겠어요, 그죠?
아니, 뭐, 또, 지켜야 될 거니까요. 뭐, 있을만 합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뭐 건강에 문제는 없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네.
자, 오늘은 한 분은 전화로 연결하고 한 분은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자, 윤석열 총장 앞으로 본안 소송도 남았고 여러 가지 좀 절차들이 있는데 이게 좀 복잡해갖고 정리를 한번 좀 해보려고요. 일단은 애초에 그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을 직무 배제한 건이 하나가 있었고 징계 2개월, 정직 2개월을 때린 게 있었어요.
네. 네.
그 두 개가 지금 섞여 있어갖고 좀 복잡한데, 자, 그 사건 순서대로 보면은 직무 정지한 부분에 대해서, 직무 배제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항고를 했죠, 지금
예, 예. 네, 가처분에서는 직무배제가 부당하다고 결정이 돼서 그 법무부가 항고를 한 상태죠.
법무부에서. 그 심리가 곧 열린다는 거죠, 그죠?
네, 그 심리는 이제 항고를 했기 때문에 열리는데 뭐 지금 어쨌든 뭐 시기적으로 연동이 되어 있고 다 이제 각기 다 조금씩 다른 건이긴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제 징계 자체가 사실상 무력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항고한 재판도 사실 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뭐 이런 부분 좀 지켜봐야겠지만 좀 뭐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1심의 결과가 좀 뭐 뒤집히기는 더 추가적인 증거나 입증이 없는 한 뭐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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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니, 그 변호사님, 지금 이제 그 직무 배제를 한 이후에 징계를 했잖아요.
네.
징계를 위해서 직무 배제를 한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징계까지 했으면 그 직무 배제에 대한 이제 판단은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에도 이제 심리는 지금 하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소송이 남아있는 게 소송이 이제 세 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직무배제의 본안소송, 그리고 징계의 본안소송, 그리고 뭐 이제 두 가지 정도겠죠.
예, 예,
크게 나머지는 다투고 있는 부분이고 새롭게 뭐 그런 상황인데 이 징계했던 거하고 다 합쳐가지고 또 판단을 할 겁니다, 아마.
예, 예,
그래서 지금 김완 기자 말씀대로 그때는 그 당시만 판단해서 직무 배제를 했지만 이제 조금 다른 것도 판단의 여지가 있다고 봤을 때는 직무 배제 부분은 항고에서 새로 다투긴 하지만 그 부분은 뭐 크게 좀 차이는 안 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아, 요거 이제 변호사님하고 연결된 김에 이건 좀 여쭤봐야겠다. 항고, 즉시 항고. 이게 좀 어려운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항소도 있고 뭐 상소도 있고 뭐 복잡하잖아요, 이거.
네네네.
근데 최근에 나오는 게 항고, 즉시 항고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이게 뭐예요, 도대체?
네. 지금 일단은 법원 판결에 대해서 다투는 거는 항소하고 상고라고 그럽니다.
항소, 상고. 예.
예, 밖에 재판 판결 난 거, 그거는 뭐 14일에 이제 시간이 있는 거고, 그리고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다툴 때는 항고, 재항고라 그래요.
네. 네.
좀 이름이 좀 어려운데. 근데 예, 법원의 명령이나 법원의 결정 같은 거는 항고, 재항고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또 빨리 좀 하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가 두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예. 네.
그런 경우를 즉시 항고라 그래요. 7일 이내에 다투어야 되는 거를.
아.
그래서 지금 징계 관련돼서 다툴 때는 즉시 항고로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징계 그 집행정지 관련해서.
예.
그래서 7일 이내에서 지금 즉시 항고를 해야 됩니다. 24일이니까 아마 이번 주 내로 징계 관련해서 다투려면 법무부가 법원에 즉시 항고를 빨리 해야지 이제 다툴 수가 있습니다. 용어는 좀 다른데 불복하는 절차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본질적으로는 이제 법원의 판결이나 결정에 대해서 불복해서 다시 한번 해달라 이거죠.
그렇죠.
그냥 결국은.
예, 다시 해달라는데 시간이 조금씩 다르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징계 결과, 집행정지 결과에 대해서는 다투는 거는 즉시 항고를 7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예. 내용으로 좀 보면은 이게 이 해석이 좀 다릅니다. 요번에 그 집행 정지에 대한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거기에 이제 법원이 예컨대 판사 사찰 같은 경우에는 매우 부적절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사실 본안에서 좀 자세히 알아보자는 취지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갖고 이쪽에서는 매우 부적절하다를 강조하는 사람이 있고 한쪽에서는 아 이게 본안에서 다루자는 거니까 뭐 지금은 결정할 수 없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하는 쪽이 있고 이게 아마 쟁점이 되겠죠 아무래도.
네. 네. 네, 가처분 그러니까 인용된 가처분 신청에서의 쟁점은 제가 이제 뭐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왜 윤 총장 손을 들어줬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징계 처분의 실체적 절차적 위법성이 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절차적으로 위법했다 징계가, 이렇게 이제 법원은 본 거죠.
예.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판사 성향 문건, 그러니까 판사 성향 분석 문건에 대해서는 부적절함은 인정했어요.
예.
부적절하다라는 건 인정했는데 다만 이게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가 되는 것인가는 다퉈봐야 된다라는 거죠.
예. 네.
그거는 본안 소송에 넘어가서 내용을 더 들여다봐야 된다 이런 거고요.
네.
그다음에 그 법원의 판단이 나온 이후에 징계위원장이었던 정한준 교수가 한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검찰총장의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가치가 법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윤리인데 이 부분을 법원이 너무 가볍게 봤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부분도 본안 소송에 가서는 좀 다퉈질 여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정치하겠다 요런 발언들에 대해서, 그런 취지의 발언들에 대해서 징계위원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검찰 윤리의 위반이라고 봤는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법원은 그렇게 보지 않았죠. 일단 가처분 신청을 윤 총장 손을 들어준 법원 행정법원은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이게 이제 본안에 가게 되면 실제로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거냐 아닌 거냐가를 두고 이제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내용을 이제 새로 보는 택이 되는 건데 사실은 지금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서 벌써 내용을 많이 들여다보긴 했습니다.
예, 예, 변호사님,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법무부나 검찰 측에 뭐 새로운 어떤 지금 가처분의 신청에서 안 돌아왔던 내용들이나 증거들이 좀 제시가 돼야지만이 조금 달라질 여지가 더 커지지 않을까.
네,
그게 아니라면 뭐 실제로는 많은 것들을 다 들여다봤기 때문에 크게 좀 달라지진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변호사님 말씀대로 일단 가처분인데도 심리를 두 번이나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일단 본안에 준하는 어떤 심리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본안 가서 뭐 크게 바뀔 여지는 없는 거 아니냐. 결과적으로는 윤 총장한테 유리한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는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예, 저도 뭐 비슷하게 판단을 합니다. 일단은 재판부 판단이 있는 이상 이 새롭게 판단하는 재판부에서는 뭐 다른 변경, 다른 사정 변경이라든지 다른 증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뭐 새롭게 좀 판단하거나 달리 판단할 수 있고, 뭐 그대로라고 했을 때는 이미 판단했던 어떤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네. 네. 예. 네.
만약에 뭐 형식적인 부분만 봤다면 모르겠지만 형식적인 부분 외에 실질적 부분도 많이 봤기 때문에 아마 새롭게 내는 어떤 증거라든지 자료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네. 뭐 가처분은 빨리 나왔지만은 근데 본안 소송은 빨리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이거 임기 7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의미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어떻게 예상들을 합니까?
네. 그래서 윤 총장 측은 4개월 이내에 1심 판결이 나오도록 하겠다 이런 입장인데요. 기본적으로. 왜 그러냐면 네, 뭐 그건 그렇죠.
아, 윤 총장 마음대로 하나요, 그거를? <laughs>
근데 지금 임기간 7개월 남았는데 4개월 안에 결론이 내려지면 설령 2개월 징계가 정직이 유지된다고 하더라도 징계를 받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근데 형식 논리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뭐 박지훈 변호사님 말씀하셨지만 형사적인 논리로 보자면 이 행정법원의 결정문에도 나오는데 입증 책임이 상당 부분 법무부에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뒤집어서 얘기하면 법무부가 이를 부실하게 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왜 그러냐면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는 의무, 판사 사찰 문건을 작성했다는 의무, 채널A에 대한 수사를 방해했다는 거, 그다음에 징계 절차의 부분, 이 부분에서 어떤 부분은 이건 문제가 될 수 있어.
음.
법원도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입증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 입증 책임은 그러면 본안 소송에 들어가면 누구에게 있냐?
음.
법무부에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법무부가 자기네가 징계 사유로 제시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걸 왜 이렇게 징계했어야 되는지를 입증해야 되는 책임이 있고, 윤 총장이 입증해야 될 책임은 한 가지였습니다.
음.
이 정직이 나에게 회복 불가능한 피해다. 근데 그 부분은 이미 윤 총장이 법원에서 인정을 받은 셈이기 때문에 사실 실제 본안 재판에 들어가도 윤 총장 입장에서는 본인 입장에서는 더 이상 입증할 게 없고 오히려 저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이제 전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4개월 안에 끝낸다고 뭐 얘기를 했는 거 그 이유는 그겁니다. 임기가 7개월 남았으니까 정직 2개월에 판결문상 30일 또 여유를 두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러려고 4개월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지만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뭐 이게 가능한 1회만 해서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말씀처럼 법무부가 해야 될 게 되게 많고 그런 상황에서 1회에 모든 재판이 끝난다.
예.
사실상 어렵다고 봤을 때는 징계는 뭐 또 뭐 만약에 또 이게 바뀐다면 2심, 3심이 또 있는 거니까요.
예.
뭐 그렇다고 가정했을 때는 징계 효력은 사실 없다. 정직 내릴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탄핵 얘기가 나오는 건데 사실은 좀 전에 저희들이 뭐 김두관 의원하고도 인터뷰를 했는데 근데 이 법적 절차로 보면요.
그렇죠.
탄핵을 국회에서 만약에 통과시킨다 해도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빨리 내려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세요? 이거 지금 만약에 탄핵을 하게 된다면은.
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탄핵을 이제 뭐 3분의 1 이 의원이 발의하고 발의는 할 수 있겠죠. 의원 수가 많으니까 통과도 가능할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하더라도 탄핵을 헌법재판소에서 그걸 하는 게 결론이 어떻게 날지 하고 시간이 또 빨리 될지 그리고 결론이 긍정적으로 이게 탄핵을 한쪽으로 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탄핵 절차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기가 좀 쉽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리고 이게 논리적으로 봐도 사실 징계랑 탄핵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탄핵은 법률이나 헌법에 위반되는 행위가 있었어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야당의 반응이 모든 걸 보여주는데 두 달짜리 징계도 못 내리면서 어떻게 탄핵을 하겠다는 거냐.
음.
이 얘기를 야당에서 공공연히 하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징계는 징계를 받을 만한 마땅한 사유가 있다라고 하면 헌법이나 법률 위반에는 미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건데 이 징계 위에서 해임이나 면직을 결정한 게 아니라 정직 2개월을 결정한 거거든요.
네. 네. 예. 예.
근데 이거를 오히려 국회에서는 해임이나 면직보다도 더 센 법률 탄핵을 한다라고 하면 이게 과연 논리적으로 받아들여지겠는가, 이런 부분에서는 저는 굉장히 좀 회의적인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뭐 그럼에도 지금 뭐 여당의 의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검찰총장을 뭐 견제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다 보니까 사실은 유일한 지금 법적인 수단은 결국 탄핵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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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징계도 지금 안 되는 거고 징계도 다투어버리면 뭐 기피하든지 이래 보면 할 수가 없는 거니까 법원에서 그 결정을 내렸으니까 결국 정치적 중립이나 여러 가지 문제 비위행위가 발생했을 때 탄핵 말고는 안 되는 거고 또 정치적 중립은 헌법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사찰 같은 것들은 그런 거기 때문에 탄핵 얘기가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지금 뭐 법적인 절차로 보면은 징계는 사실상 의미가 없어졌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복잡하게 뭐 항고니 뭐 본안이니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임기 7개월 남은 상황에서 의미가 없어진 상황인 거고, 예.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예. 전혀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탄핵은 정치적인 결단을 내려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는 지금 민주당 내에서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오늘 의원총회 한다니까 그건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근데 이제 복귀를 해갖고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윤석열 총장이. 그래서 이제 뭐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이런 것들 진행을 하고 있고, 한편으로는 또 윤 총장 관련된 수사들이 많이 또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장모에 대한 수사, 부인에 대한 수사, 그리고 본인과 관련된 뭐 예컨대 뭐 윤대진 형 윤우진 씨에 대한 수사, 뭐 이게 여러 가지 갈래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일단 장모 의혹은 대략 수사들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다 그러는데 어느 정도까지 와 있어요?
네. 네. 예. 네, 네. 네, 지난달 24일이죠. 윤 총장 장모 최 씨를 요양급여 부정수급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는데요.
예.
지금 뭐 문서위조와 관련해서는 재판 진행 중에 있는데, 뭐 여전히 이 사건의 핵심은 윤 총장 장모가 잘못했다라는 거는 뭐 지금 법리적으로 어느 정도 입증이 된 상황인 것 같고, 근데 다만 이 잘못에 윤 총장이 관여했거나 이 잘못을 덮어주는데 관여했냐, 요 부분이 이제 핵심일 텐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직 이제 어떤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정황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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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수사는 진행되고 있는데 윤 총장이 관련돼 있다라는 부분은 아직 명확하게 나온 건 없는
그렇죠.
네네.
거고.
뭐 전혀 나온 그 부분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고, 다만 조금 빨리 진행되는 부분이 아마 윤 전 서장, 세무서장 윤우진 예, 관련돼서는 근무지 그 국세청 압수수색을 했었습니다.
예. 예, 세무서장 윤우진 씨, 예. 네.
나머지는 압수수색이 기각이 되고 잘 안 됐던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쨌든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관련된 부분을 좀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나머지 부분은 결국 조사는 하고 있는데 이게 속도는 정확하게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총장하고 연결이 돼 있는지 그 부분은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윤우진 씨한테 접대를 받았느냐,
네.
네.
윤석열 총장이, 혹은 또 윤우진의 도피 과정에 윤석열 총장이 개입했느냐, 이 부분에 대한
네.
네.
수사들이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수사 여부에 따라서 청문회에서
그렇죠.
예.
위증을 한 혐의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직접 청문회 자리에서 그런 일이 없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예.
근데 만약에 수사 결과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뭐 국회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혐의들을 윤 총장 본인이 적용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지훈 변호사님 빨리 돌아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한겨레신문 김완 기자였고요. 지금 시각은 8시 45분입니다.